아니 그리고 back hug 해주는 게 뭐 어때서? Back hug 괜찮죠? 내가 이럴 줄 알고 되게 예쁜 커플을 내가 한번 모셨어요. 얼마나 예쁜지 보라고. 영지야!
어, 빠꾸. 음, 자, 자, 스캔 들어갑니다. 바람 폈죠, 안 폈죠?
안 폈죠?
핀 것 같은데.
응, 바람 안 폈죠?
폈죠, 안 폈죠?
안 폈죠?
저기 옵니다. 저기 옵니다. 음, 안 폈네. 안 폈네.
어, 너, 어, 안 예뻐요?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안 예쁜 것 같아. 안 예쁜 것 같아. 야, 안 예쁜 것 같아. 그지? 그지? 아니, 어, 돌발 상황. 안 예쁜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봐봐. 대답 안 했어. 야, 얘 아까까지만 해도 아줌마 얘기 대답 잘했는데 대답 안 했어.
야, 어떻게.
이거 안 예쁜 거야. 이거 인정해야 돼. 안 예쁜 거야.
아니야.
아니야.
내 남자친구가, 어? 이렇게 받아주면은 싫어요?
어, 늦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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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돌발 상황. 돌발 상황. 늦었어.
럽스타그램 뭐하는 짓이야, 지금? 내가 너랑 아까 그렇게 편들어서 현충원에서, 현충원에서 이러고 있는데, 했는데 이게 지금 안 예쁘다고? 어? 아니, 근데 난 솔직히 드라마 보면서 여러분, 영지 안아가지고 막 돌고 막 그거. 난 그게 너무 부럽더라고.
그거 뭔데요?
<laughs>
뭔데 그게?
있, 있, 있어요 그런 거.
달려와가지고 영지가 이렇게, 이렇게 안기면은 막 이렇게 돌리는 그거.
예, 막,
<laughs>
할 수 있지?
예, 아 예. <laughs>
아니, 너무 예쁘더라고. 영지랑 애교가 너무 많으니까, 어, 어 간다, 간다. 어, 어 나.
빠꾸!
<laughs> 아, 되게 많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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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도요.
아니, 저 아직 내려놓을 생각이 없어서 그런데 괜찮으시죠?
예. 아, 가, 가, 어떠네요. 예.
럽스타그램 두 분 일어나 봐요. 이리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자, 이렇게 알콩달콩한 거 올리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.
괜찮으셔?
어, 괜찮지? 힘들면 한 잔 먹고 해.
아 근데 여자 여자분이 괜찮으시겠냐고.
봐봐.
아까 거기 인스타그램에 셰프 난 태생이 돼지.
여러분.
난 태생이 돼지인가 봐. 어 뭐야?
아니, 사랑하면 이 정도 해줄 수 있잖아요. 그, 오!
오!
오! 자, 여성분 두려워하죠. 태생이 돼지라니. 태어날 때 몇 킬로로 태어났어요? 삼 점? 삼 점 칠? 삼 점 구. Let's go. 가자. 자. 남자친구 괜찮대잖아. 이리 오래. 원래 어.
운동 많이 하신 것 같아.
됐어 됐어 됐어.
달려가서 이렇게 안겨야 돼요. 오케이?
이거 해가지고 캡처해가지고 또 올리면 되잖아요.
그래, 그래.
<laughs> 이국주 언니 미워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